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고린도후서 8장 3절에서 4절 함께 묵상합니다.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힘대로 할 뿐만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의 바라던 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좇아 우리에게 주었도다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마게도냐 성도들이 어떤 마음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헌금했는지를 고린도 교인들에게 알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성도 섬기는 일에 함께 순종하면서 동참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주님으로부터 왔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중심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어 있는 사람이 주인의 뜻을 따라서 어떤 일이든 기쁨으로 할 수가 있지요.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힘대로 할 뿐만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할 수가 있지요. 고린도후서 9장에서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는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가 내가 달려야 할 자리였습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람은 날마다 속이는 자기의 옛사람을 믿지 않고 믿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신 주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봉사도 헌금도 마게도냐 교인들처럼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할 수가 있게 되지요. 로마서 8장에서 사도 바울은 죄와 사망에서 생명과 성령으로 옮겨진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이미 영화롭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8장 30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오늘도 죄의 유혹에서 자유롭지 못한 내 모습을 바라보면 낙심이지만 죽고 부활하셔서 나에 대한 일을 끝내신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